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투스국어 방동진 선생님입니다. 여기는 홍예은 조교님이십니다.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자, 오늘은 문학에서 시간은 줄이는 법. 아하. 예은에게 물어봐. 우리 몇 탄이죠?
육 탄입니다.
아, 육 탄 되겠습니다. 자, 문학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친구들이 꽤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준비해 오셨는데요.
네.
오늘도 많이 준비해 오셨다고 하니까 우선 볼까요? 어? 근데 이거는 지금 유월 모평 오답률 베스트네요. 이 오답률 베스트 보니까 여기 뭐 다 독서인데, 여기 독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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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서. 이거 왜 갖고 오셨어요?
이게 이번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인데 독서가 오답률 베스트 오 안에 네 개, 다섯 개를 차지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어, 그럼 독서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근데 그쵸. 근데 문제는 독서를 시간이 없어서 못 푼 친구들이 많아요.
어. 어. 아, 그렇죠. 대체로 우리 친구들이 뭐부터 먼저 풀죠?
선택 과목,
아, 이게 선택 과목을 먼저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뭐 풀어요?
네. 문학,
문학을 풀고, 물론 문학부터 먼저 푸는 친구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이 맨 마지막에 푸는 게 뭐죠?
독서.
독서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독서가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독서죠?
일 번부터 십칠 번.
아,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가 독서입니다. 그럼 독서에서 마지막 문제 푸는 지문이 뭐냐면, 물론 특히 이게 경제였잖아요. 이 경, 경제는 문이과 애들 다 싫어하잖아요. 경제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
<laughs>
<laughs> 안 괜찮다고 합니다. 어, 근데 경영학과 경제랑 비슷하지 않나?
정말 달라요.
아, 경영학과랑 경제학과는 완벽하게 다르다고 합니다. 뭐가 다른지 설명할 수 있나요? 아, 이건, 아, 이건 주제에 어긋나니까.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예요. 그럼 선택 과목을 몇 분 안에 풀죠? 네 분.
보통 십이에서 십오 분 사이로.
십이에서 십오 분, 오래 걸리면 십오 분, 이렇게.
네.
문, 문학은요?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요.
아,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요. 빨리 푸는 학생은 이십오 분. 우리 목표는 이십오 분을 잡아야겠네요.
네.
그럼 선택 과목도 한 십이, 십삼 분 정도 잡으시고. 근데 이번에 유월 모평에서 요거는 그래도 학생들이 다 지켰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문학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독서에서 마지막 지문을 못 풀었다.
네.
그 마지막 지문이 경제 지문.
경제지문.
그래서 십사, 십오, 십육 번. 여기도 십사, 십오 번. 이렇게 육 위가 십육 번이야, 얘들아. 그렇죠? 이렇게 됐다는 거죠. 결국은 두 가지 이유네요. 물론 독서 자체가 어렵기도 하지만 문학에서 오래 걸려서 마지막 지문 날렸다.
네.
이런 경우. 혹시 고삼 때 비문학에서 날린 적 있으세요? 아, 많다고 <laughs> 하십니다.
많아요, 저는. <laughs>
어, 그러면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다음 방법들을 여러 가지 생각을 하셨을 거고, 조교하면서도 혹시 우리 수험생들 중에서 지금 맡은 학, 학원이 어디시죠?
네. 네. 저는 예섬 시대인재 대치, 나다어.
어. 아, 대체, 어, 그렇죠.
네.
이렇게 맡고 계세요. 어, 목동에 이제 예섬학원 시대 이제 그런, 그런 학생들도 질문을 문학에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말을 많이 하나요?
정말 많이 해요.
아, 정말 많이 한다. 음, 되게 주목하시고 아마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어, 많이, 음, 고민 거라고 봅니다. 자, 혹시 유월 모평은 거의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 유월 모평 이게 또 일 년 후에 애들이 볼 수도 있잖아.
그쵸.
이게 이공이삼 학년도 유월 모평입니다. 요 유월 모평 시험지 꺼내셔서 보시면 훨씬 더 유익한 시간일 거고요. 아니면 좀 뽑으셔갖고 이렇게, 어, 보셔도 되고요. 화면에 띄워놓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문학에서 시간을 줄이는 방법, 요게 필수다. 그래야지 이렇게 마지막 지문을 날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하. 문학에서 시간 부족이 독서를 망쳤다. 어, 그럴 수 있고요. 문학에서 시간 부족이 수능을 망쳤다라고 할 수도 있네요. 자, 이렇게 시기가 나와 있는데요. 그럼 드디어 방법을 보여드릴까요?
음.
자, 볼까요? 자, 첫 번째. 아, 이거 뭐죠? 음.
첫 번째로는 정답 근거가 확실하면 나머지 선지를 스킵한다입니다.
아, 정답의 근거가 확실하면 나머지 선지를 스킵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유연평의 문제들이죠. 여기 문제의 선지들인데요.
네.
한번 넘겨드릴 테니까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첫 번째 거 한번 가볼까요? 어, 이거 뭐냐면 십구 번 문제네요.
네.
유연평가. 여기 보니까 노란색으로 이거 뭐라고 이렇게 여씨가 크게 부끄러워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자, 문제가 뭐죠? 음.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문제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방금 전에 지문을 보시면 부-, 누가 봐도 여씨가 크게 부끄러워하더라 라고 써있는데 삼 번 선지를 보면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라고 써있어요.
음. 그렇죠. 여기 지문에 여기. 예. 어. 예.
그럼 누가 봐도 정답은 삼 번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죠.
저희는 이러면 정답이 너무 확실하니까 사 번이랑 오 번 선지를 보지 않고 다른 문제로 넘어가라고 해요. 네.
아하, 이렇게 넘어간다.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런 친구들 꼭 있잖아요. 아, 선생님 제가요 선생님 말 듣고 아니면 조교님 말 듣고 이렇게 삼 번 썼다가 뒤에서 답이 나와갖고 저는 선지 스킵을 못하겠습니다.
음.
이런 친구들 왜 문제가 되는 거죠?
저희가 이걸 선지 스킵이라고 하는데 선지 스킵의 전제 조건이 정답 근거가 확실하면이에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감으로 어 이게 왠지 답일 것 같아 하고 체크하고 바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하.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그 전제가 잘못됐고, 두 번째로는 선생님 저는 이걸 이렇게 생각해서 분명히 이게 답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아, 음,
저는 근거가 확실했어요.
음,
근데 제 생각이 틀렸어요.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laughs> 어,
<laughs> 근데 그런 친구들은 이제 객관적, 주관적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되고 객관적으로 해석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죠.
음. 그렇죠. 어, 기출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정답을 도출하는 근거를 확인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결국은 뭐다? 요 부분이 중요하네. 정답 근거가 확실하면 요게 꼭 나와야 된다.
네.
그럴 때만 스킵한다 라는 거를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어, 여기 또 있나요? 어, 또 있네요.
네.
삿갓에 도롱이 있고 새우 중에 호미 메고 산전에 흠매다가 농구에 누웠으니, 아, 선생님 고전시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는 친구인데, 근데 솔직히 도롱이가 뭘까요?
어, 입는 거.
어쨌든 입는 것이겠죠.
<laughs> 그렇죠. 입는 것이겠죠.
<laughs>
자, 호미 정도는 알잖아, 니네가. 그죠? 호미 메고. 그 다음에 산전은 이게 산에 있는 밭인데 이걸 못 들어서 흙 매다가 이거 모른다고 치죠.
네.
하지만 누웠다는 알잖아. 그렇죠? 그럼 녹음에 누운 공간이겠죠, 여기는. 그죠? 그러면 이게 딱 보면 선지 볼까요? 이게 몇 번일까요, 답이?
정답이 이 번이었는데요.
아하, 이 번. 그쵸?
초장, 중장이 인물의 행위가 순차적으로 나열됐다라고 했어요. 근데 아까 바로 전 슬라이드 보시면 방금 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입고 메고 흠매다가 누웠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열이 돼 있어요.
그렇죠. 어, 어, 응. 어, 그렇죠. 순서 나열됐으니까. 어. 그럼 답 이 번 하고 삼, 사, 오는 또 안 본다.
제끼고. 네.
제낀다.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또 있네요. 어, 미스터 방. 뭐 방동진 아니고요. 아무튼 <laughs> 미스터 방. 어, 이게 누구냐면 백주사가 미스터 방을 만났고요. 뭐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신수가 훤히 튀어가지고 말도 제법 의젓하여진 것 같은 것이며, 자, 개천에서 용이 났다고 말할 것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C입니다. 근데 이제 소설에서 요 C만 보면 안 되잖아요. 그 뒤에까지 정설해 봐야 되는데 여기 뭐라고 돼 있어?
네.
심히 불쾌했다 이거예요. 그런데 선지를 보니까 아하, C에서 자부심을 가졌다 이거네요. 그럼 얘도 삼 번 쓰고 뭐합니까?
넘겨야죠.
넘긴다. 아하, 요거죠. 자, 정답 근거가 확실하면 뭐다? 나머지 선지를 어떻게 하라고요?
네. 넘기라.
어, 제낀다.
제끼, 제끼라.
아까 <laughs> 제끼던 넘기던 아무튼 스킵한다.
<laughs>
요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네.
아하, 요거는 확실히 제가 보기에는 사 번, 오 번 선지 확인하는 거 앞에 거만 다 확인했어도 제가 보기엔 여기서 한 이, 삼 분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세 문제에서.
맞아요.
그죠? 오케이.
문학은 애매하지 않아요. 진짜 정확한 근거가 나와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문학 애매하다고 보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
네.
문학. 야, 문학이 만약에 자기의 감상으로 정답이 나온다면 육십만 개의 정답이, 오십만 명이라면 오십만 개의 정답이 있어야겠죠.
그쵸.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로는 문풀 순서 조정으로 지문을 반복해서 읽는 것을 줄인다입니다.
아하, 문풀 순서 조정. 지문이 반복해서 읽는 걸 줄인다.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이십삼 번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이건 뭘까요?
네. 어, 일단 문제를 보면 가의 시상 전개에 대한 설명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가가 있다는 건 나도 있고 다도 있을 수도 있는데 보통은 가 읽고 나 읽고 다 읽고 그 다음에 다시 문제를 갔는데 어?
예, 예, 다까지 있었어요, 이거요. 예.
가에 대한 설명이네? 근데 까먹었어. 그럼 다시 또 가를 읽고 이런 식으로 여섯 번 이상 읽게 돼요.
어. 여섯 문제 여섯 번 있겠네.
네.
그죠? 예.
이렇게 센스 없는 짓 하지 마시고 가에 대한 전개가 있으니까 가만 먼저 읽고 가에 관련된 문제만 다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나 읽고 나에 관련된 문제 풀고 다 읽고 다에 관련된 문제 읽고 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음. 음. 아하. 아, 그런 식으로 가는 걸로. 가의 시상전개니까 어떻게 본다면 요 시상전개란 말은 내용전개니까 얘도 뭐 한 개 더 말하면 뒤에서도 말씀하실 것 같은데 일 수, 이 수, 삼 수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일 수 있고 일 번 선지 체크하고 이 수 있고 이 번 선지 체크하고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네. 네.
우리 그때 이거 선지 스킵이었잖아 아까 이거.
그쵸.
그죠?
네.
그럼 이렇게 딱 하면 되게 빨리 풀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요거 뭘까요? 기역과 니은입니다. 이거 향하라는 작품이에요.
이거 뭐였죠?
네. 이것도 이비에스 연계였는데 이것도 가랑 나 문제였을 거예요.
아, 이비에스 연계였죠. 음. 그렇죠, 맞아요.
네.
예, 예.
기역은 가에 있고 니은은 나에 있었기 때문에 향화가 이비에스 연계였잖아요.
아하.
우리가 잘 아는 작품이니까 가, 가만 읽고서도 체크를 할 수 있는 선지들이 분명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여기 그러니까 앞에 거만 먼저 다 선, 체크하면 되겠네.
그쵸. 끊어서. 네.
아, 끊어서 앞에 걸 먼저 체크하면 훨씬 더 선지를 줄여서 나에서 체크할 수 있겠네요.
네.
아하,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문풀 순서 조정으로 지문을 반복해서 읽는 것을 줄인다.
네.
여러분 시험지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아마 하나씩 다 체크하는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 선 체크가 안 될 선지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오케이. 세 번째 뭘까요?
세 번째로는 표현상 특징 문제의 경우 판단이 쉬운 선지는 지문 읽기 전에 해결한다입니다.
아. 아, 요거 진짜 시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방법 같습니다. 자, 봤더니 여기 딱 보면 어허, 이거 보니까 요거 아까 소연성록 이거였는데요. 이게 우리가 소연성록이 이비에스 연계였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아는 작품이잖아요. 특히 선생님이 유언평 때 이것이 완벽하게 내용 부분까지 적중을 딱 시켰는데, 아무튼 요 열 시가 쭉 나와 있고요.
네. 네.
여기도 뭐 이렇게 열 시 내치고 이렇게 나왔고, 열 시와 다른 사람들의 갈등 양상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시험장에서 이비에스 공부를 했다고 치고 이 문제를 딱 봤어요. 윗글에 대한 설명이 적절한 것은, 그럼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이게 이제 뭐 제가 좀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선지를 좀 끊어서 어 이렇게 읽는 스타일인데, 음, 근데 끊어서 그럼 선지를 먼저 보라는 말씀이시죠?
네.
본 다음에 뭐냐면 답일 것 같은 것을 좀 체크를 해놓자, 배경 지식으로.
네.
그 다음에 가서 끝난 다음에 그거부터 확인하자, 요런 관점이죠.
네.
아하. 그러니까 소연성록 안다면 이게 척척간의 갈등이니까 당연히 그렇죠.
누가 봐도 갈등 관계가 나와 있죠.
사 번이 답일 확률이 높겠죠. 그럼 지문 다 읽은 다음에 요거만 먼저 확인한다, 이 말이죠.
네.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 배경묘사 다, 다 읽은 다음에 배경묘사 찾으려고 생각, 어이구 왜 그럴까요?
아이고.
<laughs> 그죠?
<laughs>
배경묘사 찾으려고 생각해봐 이렇게 버벅거리게 된다는 거야. 알았죠?
네.
음, 문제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말이죠.
네.
음, 자, 요거는 뭘까요?
이거는 가부터 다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거죠.
공통점. 아, 이거 시간 진짜 오래 걸려요.
네.
맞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 읽고 체크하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얘는 먼저 선지를 훑어보고 지문을 해석하지 않아도 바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선지를 먼저 확인을 해주는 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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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어. 아, 그럼 여기서는 뭐, 아, 아, 삼 번 선지.
삼 번의 문답 같은 경우도 바로 확인을 할 수 있고,
어, 어, 그렇죠. 아, 이것도 확인해야 돼. 주제의식을 확인해야 되죠.
근데 이거는 너무 무맛선이에요.
아, 아, 무맛선, 무맛선이 뭔지 모르는 학생들.
네. 무조건 맞는 선지를 무맛선이라고 줄여서 말하는데, 네.
아, 무조건 맞는 선지. 그렇죠. 무조건 맞는 선지. 뭐, 당연히 어떤 거든 주제의식 부각하려고 했을 거니까.
그쵸.
오 번 선지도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쵸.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 찾을 수 있잖아요. 뭐.
어, 뭐 시간 나타나 아침 이런 거 튀어 나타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어.
아침, 저녁, 뭐 계절감 나타내는 소재 이런 거요.
아, 아. 그럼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 이것도.
무조건 무맛선입니다.
아하, 무조건 무맛선입니다.
네. 네.
그렇죠. 무맛선 궁금하세요? 그럼 방쌤 수업 들으셔야 되는데 아무튼 <laughs> 자, 아무튼 요런 게 무맛선인데 그러면 삼 번과 오 번 선지를 먼저 체크한다 이거죠?
네.
오케이. 딱 갔더니 곧바로 딱 봤더니 아하, 봄이 나왔고요.
봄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나에서는 어, 여기도 봄.
새봄.
<laughs> 그렇죠.
<laughs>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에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나왔네요. 그럼 답 몇 번? 오 번 쓰고 넘어가는 거죠. 이걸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일, 이, 삼, 사, 오를 다 체크하려고 해봐. 이거 내가 보기엔 삼 분 정도 걸려요. 여기서도 벌써 뭐냐면 이, 삼 분은 세이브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되게 좋습니다. 표현상태적 문제의 경우 판단이 쉬운 선지는 지문 읽기 전에 해결한다 라고 하는 부분 요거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세 가지가 끝이었네요. 어, 또 있네요. 네 번째 이거 뭐죠?
네. 문학의, 시문학의 경우 아는 작품은 지문을 읽지 않고 선지 근거를 바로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음. 아, 그러면 지문 읽지 말고 곧바로 문제에서 가, 찾아가라?
네.
아하. 근데 이거 문맥적 의미를 통해 정답을 결정한다. 요거 주의하라 하는 거고요.
네.
조일의 자조사와 신동엽의 향하의 공통점이 뭐죠?
이비에스 연.
아, 이비에스 연계.
네.
자, 보세요. 그럼 이비에스 연계란 말이에요. 그럼 이비에스 연계를 공부를 잘 해야 된다는 것은 전제입니다, 여러분. 자, 요게 이제 뭐냐면 조일의 자조사라고 해갖고 여기 보니까 자물쇠를 굳게 잠아 동방을 닫았으니 이렇게 나왔는데, 요게 이제 선생님 교재인데, 뭐 여기 자물쇠 굳게 잠아 침시 다 그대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조금은, 특히 물론 이비에스 고전 시간은 전문을 읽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런 것들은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았다면 곧바로 찾아간다.
네.
그렇죠? 답을. 요것도 뭘까요? 향화 볼까요? 아, 향화. 향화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배웠으면 곧바로 찾아간다 라고 하는 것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여기서는 시문학이라고 했어요.
아, 시문학.
소설문학은 읽으셔야 돼요.
아, 소설은 읽어야 된다.
왜냐면 다른, 네. 네.
왜 그러죠?
같은 부분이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 줄거리만 잘 알고 있으면 쉽게 빨리 읽을 수가 있어요.
어. 어. 아, 그 대신 이, 유, 이 이비에스 내가 아는 내용이다 라고 한다면 좀 빠르게 읽는다. 줄거리를 아는, 웬 전체적인 주, 그 양상을 알 거니까 갈등 양상을 빠르게 읽기.
네.
그쵸? 오케이. 오 번 뭘까요?
오 번은 시문학을 연 단위로 읽으면서 푼다 했어요.
아, 이거 아까 말씀하신 그거 같은데.
사시가, 네.
아, 아, 그렇죠.
일 수, 이 수, 삼 수, 사 수가 있는데 한 번에 읽지 마시고, 네, 일 수 읽고 선지 체크하고 이 수 읽고 선지 체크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것도 발문이 먼저 바, 보는 게 중요하잖아.
그쵸?
발문이 먼저 보면 시상전개자 문제가 나올 것이니까 왔다 갔다 그러면 풀어버리자. 그리고 이거 아까도 말했지만 답 이 번이었고 선지 스킵이었잖아요.
음.
그럼 되게 빨리 풀 수 있겠네요. 그러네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로 소설문학의 경우, 이 경우는 속도를 높이는데 첫 번째로는 아는 작품 이비에스가 나오는 경우, 네, 두 번째로는 단순한 갈등 양상.
음. 아, 뭐가 있을까요? 아, 아까 말한 것처럼 이비에스. 음. 그러면 처음부터 빠르게 읽어요?
저는 내용 파악을 위해서 처음엔 천천히 읽다가 네, 좀 감이 온다 싶으면 그 뒤로 빠르게 읽으면서 체크했죠.
처음에 천천히 읽다가, 아, 그러니까 내용이 조금 약간 누가 누가 갈등이다, 방동진과 홍예은의 갈등이다 이렇게 나왔다면, 아, 이 갈등 현상 알았어.
네. <laughs> 네.
그럼 그때부터는 좀 속도를 낸다.
네. 아니면 뭐 인물 구조, 구조들을 그리거나, 예.
아하. 아, 그렇게 배경 및 외양 묘사에 나오는 경우, 아, 묘사는 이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좀 더 빠르게.
네. 네.
아하.
이렇게 한번 읽으면 소설도 좀 더 빠르게 읽는 연습을 할 수 있고, 자, 이 여섯 가지 말씀드렸어요. 기억하십니까? 일 번 뭐였냐면요. 일 번, 아, 저는 아, 선지 스킵 일 번이요.
선지 스킵. 네.
그 이 번은 문풀 순서.
네.
그렇죠?
조정하는 거.
오케이. 삼 번이 그 표현상, 아, 표현상 특징.
네.
아, 표현상 특징인데 좀 쉬운 선지 먼저 파악한다.
<laughs>
사 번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이비에스 연계는 곧바로 간다. 시문학. 오 번은 연단위로 읽으면서 푼다 이거고요. 육 번은 소설문학의 경우 다음 경우 속도를 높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되게 중요한 거 많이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문학에서 시간을 줄이는 것은 문학만의 해결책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뭐까지 해결할 수 있다고요?
독서의 시간 부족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렇죠. 독서를 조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독서를 이십 분 남았는데 네 지문 남았으면 그건 벌써 이제 이게 머릿속에서 이제 재수 막 이런 생각이 들, <laughs> 들잖아요.
큰일 났죠.
그렇죠. 문학 독서에서는 최소 사십 분 남아야지 좋아. 천천히 읽으면서 완벽하게 한번 독해보자 이런 마인드를 가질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오케이. 자, 요거 음, 말씀을 하셨는데 문학의 시간을 주는 법. 아, 오늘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게 육 탄이었고요. 칠 탄도 혹시 준비하고 계시겠죠?
해야죠, 이제.
<laughs> 야, 여기 육 탄에서 많은 걸 쏟으셨다고 합니다.
<laughs>
칠 탄도 기대해 주시고요. 뭐 문학에서 시간을 줄이는 법 말씀했는데 어떤 더 덧붙인 얘기 하실 거 있으신가요?
어, 이 영상을 저희 이 시험지를 자기 본인의 시험지를 펼치면서 보셨을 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네, 시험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아, 아, 그렇죠.
네, 내가 어떤 식으로 사고를 했는지 분명히 연필로 자국이 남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영상에서 말한 것과 비교를 하면서 내가 어느 부족이, 어느 부분이 부족했는지 체크를 하고 구월 달에는 좀 더 보완해서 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자, 예은에게 물어봐 칠 탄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할까요?
네.
안녕.
안녕.